우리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곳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곳에 나를 향한 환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복음을 들고 다시 그곳에 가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세상과 교회는 앞으로 더욱더 분리가 될 겁니다. 같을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칼날이 들이닥치는 날이 올까 싶긴 하지만요, 우리는 이미 각자의 인생의 걸음에서 영적인 공격과 환난과 핍박을 지금도 경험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은 절대로 희생하려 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말고 움켜쥐라고 얘기하죠. 그럴싸하게 들리는 말이겠지만 결국은 승리를 위해 쟁취하라고 말해요. 짓밟고 일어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세상에서 우리 성도의 고백은 어떤 고백이 되어야 할까요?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로 십 절의 고백으로 이 말씀을 한번 고백으로 읽어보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함께 읽을까요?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우리는 속이는 자 같.
때로는 세상이 봤을 때 우리는 분별 없이 살아가는 자처럼 마치 또한 보이지 않는 진리를 전하는 속이는 자 같았지만, 그러나 우리는 참된 자들입니다. 무명한 자 같지만 주님이 아신다라고 말씀하시는 유명한 자라는 거예요. 마치 죽은 자처럼 그렇게 인생을 포기하며 살아가는 것 같으나, 그러나 실상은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고요. 징계를 받는 자, 환난과 핍박을 선택하여 그렇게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때로는 근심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인내하기 위해서 근심하는 것 같으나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는 자가 우리라는 거예요. 때로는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하진, 부유한 것처럼 보이지 않으나 많은 사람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할 수 있는 자들이고요. 아무것도 없는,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는 그게 여러분들입니다. 교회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이 고백 위에 승리했습니다. 환난과 핍박과 가난과 고난, 죽음이 눈앞에 있을지라도 이미 이 모든 것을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둔 교회는 앞으로도 승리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처음과 나중이시고 죽음을 이기고 살아나신 예수께서 우리 로고스 성도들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교회를 박해했던 세상의 권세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역사가 그걸 증명하죠. 그러나 교회는 지금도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예수께서 이미 그 승리를 우리 가운데 선물하셨고요. 우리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인생에서, 그 걸음에서 승리의 마침표를 찍는 것입니다. 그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